어? 앵콜 났다.
네?
멋지다 앵콜요. Joo Hye-sung 연주자님 앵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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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어, 앵콜이 나왔어요. 어떡하지?
와, 앵콜 뭐 하죠?
준비 안 했, 진짜 준비 안 했는데.
어떡하죠? <laughs>
나는 개인적으로 Joo Hye-sung 님이 안동역에서 연주한 게 나는 너무 좋더라고요.
네. 아, <laughs> 네. <laughs> 안동역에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?
그럴까요?
네.
왜 웃죠?
네?
뭔가 티가 났나요?
<laughs> 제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사실 앵콜 나오면 이거 하자고 이야기 돼 있었습니다. <laughs> 네, 앵콜 받겠습니다. 안동역에서 연주해 드리겠습니다.
음.
진짜 끝입니다. 깔롱보이님 감사합니다. 김용원 시모님 감사합니다. 채널 제이씨님 감사합니다.
와, 박수가
빈티지 색소님 감사합니다. 희망이님 감사합니다. 좋은날님 감사합니다. 장영호님 감사합니다. 이재명님 감사합니다.
숨 넘어가실 것 같은데요.
네, 다들 감사합니다.
<laughs> 와, 대단하시네요.
아, 이제 춤춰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.
아, 무슨 춤이요?
마지막으로 춤을 춰야 돼. 막춤. 안녕.